안녕하십니까, 정암당 티비의 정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쥐띠들의 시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시월달은 양력으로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의 운입니다. 자, 먼저 병자생이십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들이시죠. 삼십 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시월은요, 경영하는 일은 반드시 허망함을 알게 된다라는 그런 괘입니다. 덜 허망함을 느끼기 위해 가지고는 자상하게 검토를 해야 된다. 이제 자기 반성이죠. 그게 좀 필요한 때가 됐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돌아볼 때가 됐다는 거죠. 경영하는 일에서 또는 무슨 하시는 일에서 일이 복잡하게 막 꼬일 수 있는 그런 수가 있어요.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구설수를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미리미리 조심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조심해야 되느냐, 결국에는 나를 한번 돌아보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해 가지고 한번 돌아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보죠. 신수 또한 고르지 못해 가지고 그런 신운이다 보니까 참 어찌해야 될지 참 답답하네요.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럴 때는 반발 뒤로 빠져 가지고 내 하는 일을 좀 냉정하게 쳐다보는 거죠. 아까도 말했지만 내 반성과 그 하는 일에 대해 가지고 돌아보면서 그걸 돌아본 후에 반발 정도를 빠져가지고 또 냉철하게 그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한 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다음은 갑자생들이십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들이시죠. 사십이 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시월은요, 재물도 왕성하고 몸도 튼튼합니다. 그리고 소망이 이루어지는 그런 괘예요. 참 좋은 한 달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구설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요. 모든 일에 대해 가지고. 이럴 때는 또 나하고 상관없이 뒤에서 나를 구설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크게 개의치 마세요. 나만 행동을 똑바로 한다면은 그런 구설은 그냥 넘어가셔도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성사가 되는 일은 되는데 적지 않은 그 시기가 있다라는 것은 뭔가 내가 이루고 싶은 일에서 좀 이렇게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또 분수를 지켜가지고 편안하게 생활한다면은 이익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분수 밖의 것을 과분하게 탐을 내면은 도리어 복을 해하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일단 내가 모든 걸 이루줄 수 있는 달이긴 하지만 구설을 조심해야 된다. 구설을 조심하기 위해 가지고는 내 행동이 똑바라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가 행동을 똑바르게 했는데도 구설이 난다. 무시하세요 그냥. 그리고 분수를 지키셔야 된다. 분수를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있는 복을, 들어온 복을 해하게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임자생들이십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들이시죠. 오십사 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시월은요, 시월에는 비가 개고 달이 나는 격입니다. 이제 이제 뭔가 서서히 빛이 보이는 거죠. 사방이 명랑하면서 일이 활발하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또 가운이 미리 돌아오니 밖에 나가면 이득을 보는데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영업을 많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리 분수를 지켜가지고 편안히 좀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재물복이 스스로 풍족하게 얻어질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분수를 지키지 않으시면은 이 재물복이 쪼그라들죠. 그래서 제발 시월 달에는 밖에 나가서 활발한 활동을 하시고 또 하나 분수를 미리미리 지켜가지고 내한테 맞춰가지고만 가면은 굉장히 좋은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경자생들이십니다. 천구백육십 년생들이시죠. 육십육 세가 됩니다. 시월에는 예터는 불리합니다. 불리하다 해가지고 지금 당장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일단은 예터는 불리하니까 옮겨 살면은 좋다라고 그렇게 저는 봅니다. 만약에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신다 그러면은 환경을 한번 바꿔보시거나 자리를 가구 배치를 한번 새롭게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새 것을 도모해도 좋고요. 뭐 새로운 가구를 사도 좋고 새로운 일을 도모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설이 천지를 덮으면 작으나마 재물을 얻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점점 추워질수록 더 재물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건물은 땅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어떤 분들은 그 땅을 사야지만 이익이 있는 분이 있고 땅이 아니라 건물을 사야지가 이익이 있는 분이 계신데, 시월 달에는 건물은 별로입니다. 해가 있고요. 토지는 이롭습니다. 그러니까 뭘 하시려면은 시월 달에는 건물보다는 토지 쪽으로 뭔가를 행하시는 게 훨씬 더 이롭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다음은 무자생들이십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들이시죠. 칠십팔 세가 됩니다. 이분들은요, 시월 달은 분수를 지키고 편안하게 거하니 가히 일신이 편안합니다. 하지만 길한 가운데에 마가 끼게 돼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흉하게 변하는 달이니까 집안 사람들이 서로 불화하고 막 서로 싸우고 막 각기 막 동쪽으로 서쪽으로 이렇게 막 나뉘어 가지고 서로 막 다투는 그런 일이 생기겠다라고 합니다. 이럴 때는 뭐 어떻게 특별히 뭔가를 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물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관망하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관망을 하면서 그냥 냉정하게 스스로가 이렇게 그 상황을 지켜보시면은 오히려 더 거기서 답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봐요. 좋은 길한 운세 가운데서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걸 때는 항상 좋은 일을 막아 낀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조금 물 흐르듯이 관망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냥 그럴 때는 너무 열을 받아 가지고 막 그렇게 하시면은 오히려 건강을 해치십니다. 혈압이 확 상승되기 때문에 요걸 좀 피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냥 관망하는 자세로 보시는 게 최고일 것 같습니다. 자, 시월에는 한가위가 들어있습니다. 팔월 십오일이 한가위죠. 추석인데 다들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시고 저는 십일월 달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